아, 이거 쿠션해도 되겠다. 쿠션해도 괜찮을 것 같고 이 부분만 해서 앞치마에 패치처럼 붙여도 이쁘겠네. 아니 나 근데 이런 걸로 이거 패브릭 액자하고 싶었었는데 딱 지금 이거 딱 마음에 든다.
안녕하세요. 라바스 동대문입니다. 저희는 리투아니아 린넨의 다양한 매력을 여러분들께 보다 더 잘 전해드리기 위해 항상 새로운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품격 있는 린넨 위에 멋진 드로잉들을 찍어낸다면 어떨까요? 린넨에 다양한 드로잉을 더하는 것. 저희는 이것을 프레세라고 이름 붙였습니다. 첫 프레세는 사백칠십 그램 내추럴 린넨에 빈티지한 감성의 옷핀과 눈금자 드로잉을 더한 것입니다. 여기서 잠깐! 프레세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방법, 바로 핸드 워싱입니다. 찬물로 원단을 충분히 적셔주면 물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해요. 세제는 일반 세탁세제를 사용합니다. 골고루 꼼꼼하게 빨아주고 찬물로 잘 헹궈주세요. 물기를 제거 후 원단을 잘 펴서 자연 건조해주세요. 이것을 이, 삼 회 반복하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라바스 동대문의 새로운 시도 프레세, 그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. 성원에 힘입어 저희는 새로운 프레세를 기획하였습니다. 마리에는 결혼한 숙녀를 뜻하는 프랑스어예요. 클래식하고 엔틱한 아름다움을 지닌 네 명의 숙녀가 라바스 동대문의 린넨과 만나 하나의 작품이 되었습니다. 프레세 마리에는 매우 다채로운 형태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. 만약 멋진 에코백을 제작하고 싶다면 프레세 마리에를 반으로 접어주는 것만으로도 쉽게 가능합니다. 드로잉을 대칭으로 담아내었기 때문이죠. 저희 라바스 동대문이 최근에 출시한 프라임 내추럴을 더하면 최고의 린넨백이 완성되죠.
수틀이나 프레임과 함께라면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. 앞으로도 라바스 동대문의 프레세 시리즈는 계속됩니다.